롬복섬은 일정한 기후, 습도, 온도, 그리고 무기질 함유량이 충분한 화산토를 가지고 있고요. 미네랄이 풍부한 지하수를 기반으로 커피를 재배하기 때문에 환경 자체가 커피에 적합합니다.
Orang Lombok juga ingin mengangkat ekonomi mereka melalui pariwisata. Tetapi berbarengan dengan meningkatnya turis yang datang, sampah juga banyak berserakan di sepanjang pantai.
최근에 많은 사람들이 그 환경 문제에 대한 고민과 그리고 내가 마시는 커피가 어떤 커피냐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 커피가 공정한 무역 과정 속에서 나오는 것인지, 이 커피가 유기농인지, 아니면 이 커피가 누군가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지, 이것은 비단 커피뿐만 아니라 내가 소비하는 제품에서 많은 고민을 하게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일반 커피나무 농장은 커피의 수확량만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커피나무만을 심게 되고, 그리고 거기에 많은 화학 비료와 산림을 훼손해서 경작을 하기 때문에 자연 훼손이 굉장히 심하고요. 이곳의 그늘막 농법은 자연스럽게 커피나무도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나무들을 더불어 심는 겁니다. 그래서 땅은 더 비옥해지고요. 거기에 이제 동식물들은 자연스럽게 살아갈 수 있는 터전을 계속적으로 유지해 줄 수가 있는 겁니다.
다행히 테라로사랑 카페몰리와 같은 좋은 커피를 만드는 파트너가 함께 해주기 시작했고, 이것들을 소비해줄 주체가 되게 필요했었는데 위워크라는 공유 오피스가 그 소비를 지금 연간 한 12톤 정도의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것의 양을 계산을 해보면 1kg에 50잔 정도, 50명 정도가 마실 수 있기 때문에 거의 60만 명이 이 커피를 소비하는 형태가 될 거거든요. 임팩트 자체도 굉장히 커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Saya percaya dengan mengembangkan perkebunan kopi ramah lingkungan, meningkatkan penghasilan, dan banyak petani yang akan mengikuti langkah kita, dan semua petani di dunia ini akan ikut dengan langkah kita untuk mengembangkan perkebunan kopi yang ramah lingkungan.
Make Your Farm 사업은 지구의 산림 파괴를 막고 농부에게 새 삶을 주고 또 매일을 일깨우는 음료를 주는 게 저희들의 핵심적인 목표이고요. 일상의 가치있는 소비를 통해서 윤리적 소비를 하고 일상의 커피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러한 도구를 만들어내는 게 저희들이 추구했던 바입니다.